여러분, 아내를 황홀하게 만족시키기 위해 최선을 다했다고 믿었던 당신의 그 혀와 손길이 사실은 아내에게 끔찍한 고통을 주고 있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사랑한다는 이유로 행했던 당신의 열정이 사실은 그녀를 침실에서 도망치게 만든 가장 큰 원인이었다면요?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숨 막히게 서둘러 돌진하는 것, 강하게 자극하면 더 좋을 것이라는 남성 중심의 치명적인 착각, 그리고 뇌가 반응하기도 전에 몸부터 공략하는 무지함. 이 모든 것이 아내의 몸에 긴장의 방어벽을 쌓게 만들고 당신과의 관계를 사랑이 아닌 두려운 의무로 전락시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절망하지 마십시오. 오늘 밤 당신의 침실을 구원할 단 하나의 비밀을 공개합니다. 이 비밀을 깨닫는 순간 당신은 더 이상 아내에게 성적인 허락을 구걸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아내가 먼저 당신을 원하게 되고 평생 경험해 보지 못한 가장 깊고 농밀한 쾌감의 바다에 함께 빠지게 될 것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30년 건강 부부성 심리와 여성의 성반응 주기를 연구해온 의학 박사 박지연입니다. 오늘 저는 단순한 기술이 아닌 관계를 회복하는 치유의 인문학을 이야기하려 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시니어 부부의 잃어버린 행복을 되찾아주는 이 채널의 여정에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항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꾹 눌러주십시오. 제1장 침묵하는 아내들, 침실의 비극은 어디서 시작되는가? 대한민국 남편 10명, 10명 중 9명, 9명은 여성의 몸에 있는 진짜 민감한 쾌감 부위가 어디인지, 그 구조가 어떻게 생겼는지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엉뚱한 곳만 세게 그리고 빠르게 자극하며 땀을 흘립니다. 그리고는 아내가 왜 흥분하지 않는지, 왜 건조한지 억울해하고 의아해합니다. 얼마 전 제 진료실을 찾은 62살의 여성분이 참았던 눈물을 터뜨리며 충격적인 고백을 했습니다. 박사님, 저는 남편과의 섹스가 단 한 번도 즐거웠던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그 시간이 다가오는 게 늘 두렵고 살이 찢기는 듯 고통스러웠습니다. 하지만 남편이 실망할까봐 그저 빨리 끝나기만을 바라며 좋은 척 연기했습니다. 이 여성분의 남편은 본인의 성적 능력에 대한 과시욕과 강박 때문에 항상 너무 강하게, 너무 빠르게 마치 굴착기로 땅을 파듯 돌진했습니다.
그로 인해 아내의 가장 민감한 부위는 상처 입고 붓기 일쑤였습니다. 아내는 아파서 몸이 굳어버리는데 남편은 그것을 절정의 반응으로 착각했습니다. 가장 충격적인 것은 아내분이 용기를 내어 "여보, 아파요 라고 말했을 때 남편은 "원래 처음엔 다 그런 거야. 참으면 좋아져라며 아내의 고통을 무시했다는 것입니다. 그 이후로 아내는 남편의 자존심을 지켜주는 것이 자신의 역할이라 체념하며 평생을 불감증 환자라는 오명을 쓰고 침묵 속에 살아왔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단지 이 한 부부만의 특별한 이야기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아내들이 자신이 성적으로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닌지 자책하며 남편과의 잠자리를 피하기 위해 두통을 핑계로 등을 돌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의학 박사로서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이것은 아내의 몸의 문제가 아닙니다. 갱년기의 문제도 아닙니다. 단지 남편이 아내의 몸과 마음이 열리는 과학적 메커니즘을 전혀 이해하지 못한 탓입니다. 저는 그 남편분에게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혹시 아내분을 사랑하실 때 마치 전쟁터에서 고지를 점령하듯 하시지는 않으십니까? 목표 지점을 정해놓고 최단 시간에 화력을 쏟아붓는 것이 남자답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분은 당황하며 대답했습니다. 아니, 당연히 그래야 하는 것 아닙니까? 남자가 힘있게 강하게 리드해야 여자가 좋아하는 것 아닙니까? 그 대답을 듣는 순간 저는 이 비극의 원인이 잘못된 신념에 있음을 확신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여성의 몸은 무조건 정복해야 할 적의 진지가 아닙니다. 아주 조심스럽게 귀 기울이고 물을 주고 햇볕을 쬐어주어야 꽃이 피는 세상에서 가장 섬세하고 아름다운 비밀의 정원과 같습니다. 준비도 되지 않은 정원에 갑자기 군화 발로 들어가 땅을 파헤치면 어떻게 될까요? 꽃들은 뿌리째 뽑히고 흙은 지식여져 황무지가 될 뿐입니다. 여성의 성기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충분한 예열 워밍업 없이, 섬세한 접근 어프로치 없이 강하게만 자극하면 뇌는 그것을 쾌감이 아닌 통증과 폭력으로 인식합니다. 핵심은 최종 목표 사정가 아닙니다. 바로 과정입니다. 제2장 해부학적 진실. 당신이 몰랐던 쾌감의 지도. 자, 이제 그 누구도 제대로 알려주지 않았던 여성의 몸에 숨겨진 진짜 쾌감의 지도를 해부학적으로 낱낱이 공개하겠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를 들으시면 아, 내가 평생 엉뚱한 곳만 두드렸구나 하고 무릎을 치시게 될 겁니다. 먼저 하자엔 가슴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은 여성의 가슴을 애무할 때 오직 유두만 공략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그곳만 집중적으로 빨거나 심지어 이빨로 깨무는 실수를 저지릅니다. 하지만 여성에게 가슴은 단순한 성감대가 아닙니다. 모성계와 연결된 심리적 안식처이자 남편의 사랑을 확인하는 감정의 통로입니다. 진짜 비밀은 유두가 아니라 그 주변의 광활한 영역에 있습니다. 유두를 둘러싼 짙은 색깔의 유륜 전체, 가슴과 몸통이 만나는 부드러운 아랫선, 그리고 쇄골에서부터 시작되는 봉긋한 윗선까지. 이 모든 곳에 미세한 신경들이 거미줄처럼 퍼져 있습니다. 이곳을 유두보다 먼저 여러분의 따뜻한 입술과 혀의 넓은 면으로 부드럽게 감싸야 합니다. 마치 귀한 도자기를 닦아내듯 부드럽게 어루만질 때 여성의 뇌에서는 옥시토신이 분비되며 마음의 빗장을 풀기 시작합니다. 이제 더 깊은 곳은 여성의 성기 불바로 가보겠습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은 여성을 홍콩으로 보내기 위해 한가운데 있는 작은 돌기, 즉 음핵 클리토리스만 문지르면 된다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빙산의 일각만 보고 배를 운전하는 것과 같습니다. 여성의 음핵은 겉으로 보이는 작은 콩알만 한 부분이 전부가 아닙니다. 그 아래로는 음핵다리 crura와 전정, 구, vestibular bulbs 라는 거대한 구조물이 숨어 있습니다. 이 구조물들은 골반 깊숙한 곳까지 길게 뻗어 있으며 성적 흥분을 하면 혈액이 가득 차 부풀어 오르며 질 입구를 감싸게 됩니다. 즉, 음핵은 점이 아니라 거대한 입체적 기관입니다. 따라서 겉으로 드러난 작은 돌기만 직접적으로 강하게 비비는 것은 마치 눈에 찔린 티끌을 빼내겠다고 눈동자를 바늘로 찌르는 것과 같은 고통을 줍니다. 그곳은 신경말단이 8,000개, 8,000개나 모여있는 인체에서 가장 예민한 곳이기 때문입니다. 진짜 쾌감의 지도는 그 중심부가 아닙니다. 바로 그 주변의 부드럽고 말랑한 살결, 대음순과 소음순 사이의 골짜기, 그리고 질입구 주변까지 이어지는 이 넓은 접촉 지대입니다. 이곳을 우회적으로 간접적으로 자극할 때 숨겨진 음핵의 뿌리 전체가 공명하듯 울리며 쾌감이 증폭됩니다. 직접적인 타격이 아닌 파동을 일으켜야 한다는 사실을 명심하십시오. 제3장 실전 솔루션, 여성을 울리는 5, 5단계 구강 애무 기술 이론을 알았으니 이제 실전입니다. 제가 수천 건의 상담 사례와 성의학 데이터를 통해 완성한 아내가 평생 경험해보지 못한 황홀경으로 이끄는 떼공 1개 단계 성적 기술 다방을 전수해 드리겠습니다. 이 5단계, 5단계를 순서대로 천천히 그리고 진심을 다해 따라해 보십시오. 장담컨대 여러분은 오늘 밤 아내가 보여주는 완전히 다른, 어쩌면 낯설 정도로 격정적인 모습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제1 울 단계, 정원 입구에서 노크하기, 심리적 이완. 절대로 무슨 일이 있어도 처음부터 목표 지점, 음핵으로 돌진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무례한 침입입니다. 먼저 그녀의 허벅지 안쪽, 대음순 바깥쪽의 부드러운 살부터 공략하십시오. 혀를 사용하지 마십시오. 오직 여러분의 따뜻하고 건조한 입술로만 해야 합니다. 마치 나비가 꽃잎에 앉듯이 가볍게 쪽쪽 소리를 내며 입맞춤하십시오. 허벅지 안쪽에서 시작해 아주 천천히 조금씩 중심으로 다가가십시오. 이 과정은 아내의 뇌에 신호를 보내는 시간입니다. 나는 당신을 잡아먹으려는 게 아니야. 나는 당신을 소중하게 아끼고 있어. 이 심리적 안도감이 확보되어야 비로소 쾌감 신경이 켜집니다. 최소 3분, 3분 이상 투자하십시오. 제2대 단계, 정원 주변 산책하기, 광범위 자극. 이제 혀를 사용할 시간입니다. 하지만 혀끝을 송곳처럼 뾰족하게 세우지 마십시오. 혀에 힘을 빼고 넓고 평평하게 만들어 혀의 옆면과 전체 면을 이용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마치 붓으로 넓은 캔버스에 색을 칠하듯이 움직이십시오. 대음순과 소음순 사이의 경계 부위, 그리고 질 입구 주변부를 아주 천천히 위에서 아래로, 아래에서 위로 쓸어내리십시오. 힘을 빼고 깃털이 살을 스치듯이 부드러움과 일정한 리듬을 유지해야 합니다. 이때 아내의 몸이 움찔거리는지, 숨소리가 바뀌는지 관찰하십시오. 그녀가 어디서 더 민감하게 반응하는지 탐색하는 과정입니다. 침이 충분히 묻어 촉촉해질 때까지 서두르지 말고 주변을 맴돌아야 합니다. 제3 3단계, 꽃봉오리 주변 맴돌기, 간접 자극. 이제 드디어 성감의 핵, 음핵 주변부로 접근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중심부를 직접 핥아서는 안 됩니다. 음핵의 두건, 컬추, 위 혹은 그 옆면을 공략해야 합니다. 혀끝으로 아주 가볍게, 리듬감 있게 톡, 톡, 톡 건드리십시오. 마치 딱따구리가 나무를 쪼듯이 혹은 고양이가 물을 마시듯이 짧고 경쾌하게 일정한 박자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불규칙하면 뇌가 긴장합니다. 일정한 리듬은 뇌를 트랜스 상태, 최면 상태로 유도합니다. 강렬한 쾌감이 아니라 간질간질하고 애타는 느낌을 주어야 합니다. 아내의 입에서 더 라는 말이 나올 때까지 최소 5분 5분 이상 이 단계에 머무르십시오. 제4 3단계, 온도와 압력의 변주, 감각의 증폭. 아내의 몸이 충분히 달아올랐다면 호흡이 가빠지고 골반이 들썩일 때 이제 새로운 차원의 물리적 자극을 더합니다. 혀로 부드럽게 핥다가 갑자기 동작을 멈추고 그 부위에 따뜻한 숨결을 후 하고 불어넣으십시오. 젖어있는 피부에 닿는 따뜻한 바람은 차가움과 뜨거움이 교차하는 기묘한 전율을 일으킵니다. 그리고 곧바로 입술 전체로 그 부위를 부드럽게 감싸듯이 진공 청소기처럼 빨아들이십시오. 너무 세게 흡입하면 안 됩니다. 아기에게 젖을 물리듯 부드럽게 압력을 주십시오. 혀의 촉감, 숨결의 온도, 그리고 입술의 흡입력, 석션이 동시에 전달되면서 아내의 뇌 속에서는 폭죽이 터지듯 신경세포가 발화하게 됩니다. 이 세 가지 자극을 불규칙하게 번갈아가며 사용하여 예측 불가능성을 선물하십시오. 제5단계, 멈춤의 미학, 절정의 유도. 아내가 거의 성적인 절정에 다다른 것 같을 때, 몸을 비틀며 신음이 최고조에 달했을 때, 역설적이게도 모든 것을 멈추십시오. 혀와 입술을 완전히 떼고 한 템포 쉬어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고개를 들어 아내의 눈을 깊이 바라보며 낮은 목소리로 속삭여 주십시오. 사랑해 혹은 너무 아름다워. 이 짧은 멈춤의 시간은 아내를 안달나게 만들고 쾌감을 응축시킵니다. 이 10초, 10초 정도의 멈춤 후 다시 제2 단계나 3, 3단계부터 부드럽게 시작해 보십시오. 그러면 댐이 터지듯 이전보다 훨씬 더 강력하고 깊은 오르가슴이 전신을 휘감으며 밀려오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제4장 박사님의 비밀 노트. 효과를 10배, 10배 높이는 팁. 여기에 전문가로서 효과를 기하급수적으로 높이는 특급 비밀 3가지를 추가합니다. 첫째, 손을 놀리지 마십시오. 멀티태스킹. 여러분의 입이 아래쪽을 탐험하는 동안 손은 쉬고 있으면 안 됩니다. 한 손으로는 아내의 가슴을 유륜 주변과 아랫선을 중심으로 아주 부드럽게 어루만져 주십시오. 다른 한 손으로는 아내의 아랫배나 허벅지 안쪽을 천천히 쓰다듬거나 아내의 손을 꽉 잡아주어 안정감을 주십시오. 여러 곳에서 동시에 느껴지는 자극의 합주가 아내의 쾌감을 극대화합니다. 둘째, 소리에 귀 기울이고 반응하십시오. 피드백. 아내의 숨소리 변화, 입에서 새어나오는 신음, 허리가 튕겨 올라가는 각도, 그리고 여러분의 머리카락을 움켜쥐는 소나귀 힘의 변화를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아내가 아 하고 가장 깊은 신음을 낼 때 그 순간 여러분이 하고 있던 바로 그 동작, 그 리듬, 그 강도, 그 위치가 정답입니다. 그것을 바꾸지 말고 끈기 있게 유지하는 것이 고수의 비결입니다. 셋째, 마무리의 기술, 여운.
아내가 절정에 이르는 그 순간 혀의 움직임을 멈추고 입술 전체로 음핵 주변부를 부드럽게 감싸듯 지그시 눌러주십시오. 압박. 동시에 손바닥으로 아내의 아랫배를 시계 방향으로 천천히 마사지해주는 것입니다. 성적 절정이 끝난 후에도 최소 1분, 1분 가는 그 자세를 유지하며 안아주십시오. 볼일을 다 봤다는 듯이 갑자기 뚝 떨어지면 아내의 행복한 여운은 순식간에 수치심으로 바뀝니다. 후의 aftercare가 없는 섹스는 사랑이 아닙니다. 제5장 반드시 지켜야 할 세 가지, 세 가지. 철칙. 제가 아무리 황홀한 기술을 알려드려도 잘못된 마음가짐과 위생 상태라면 그것은 아내에게 고문이자 폭력이 될 수 있습니다. 반드시 지켜야 할 타협할 수 없는 세 가지, 세 가지 철칙이 있습니다. 첫째, 청결은 사랑의 기본 예의입니다. 반드시 무조건 샤워를 하고 양치질을 하십시오. 담배 냄새, 술 냄새, 땀 냄새, 그리고 입 냄새는 아내의 모든 흥분을 한순간에 싸늘하게 식게 만듭니다. 또한 손톱을 짧고 매끄럽게 다듬으십시오. 거칠고 날카로운 손톱은 아내의 가장 예민한 점막에 상처를 낼 수 있습니다. 준비되지 않은 몸으로 다가가는 것은 무례함입니다. 둘째, 결과에 대한 이기적인 집착을 버리십시오. 오늘은 꼭 아내를 홍콩 보내줘야지, 내 실력을 보여줘야지 하는 강박관념은 여러분의 혀를 굳게 만들고 아내를 긴장시킵니다. 대신 오늘은 아내의 몸을 천천히 탐험하며 가장 즐거운 놀이를 하자 라는 여유로운 마음을 가지십시오. 결과가 아니라 과정을 즐길 때 오히려 더 황홀한 결과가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셋째, 대화 없는 애무는 소리 없는 아우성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아내에게 물어보십시오. 여보, 오늘 내가 당신을 특별하게 사랑해주고 싶은데 괜찮을까? 관계하는 도중에도 계속 물어보십시오. 여기가 좋아? 이 정도 압력이 괜찮아? 더 부드럽게 해줄까? 아내의 작은 대답을 듣고 여러분의 기술을 거기에 맞춰 조율하십시오. 이것이 바로 진짜 사랑이고 최고의 테크닉입니다. 결론, 정복이 아닌 초대입니다. 사랑하는 남편 여러분, 기술보다 1000배, 1000배, 10,000배, 7000배. 중요한 것은 마음가짐입니다. 아내를 한 사람의 인격체로 가장 소중하고 존중받아야 할 여신으로 대하는 태도 말입니다. 여성은 현란한 혀 놀림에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 담긴 여러분의 진심에 반응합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완벽한 테크닉을 구사해도 그것이 너를 빨리 만족시켜서 내 할 일을 끝내겠다는 이기심에서 나왔다면 아내는 귀신같이 그것을 느낍니다. 그리고 마음의 문을 닫아버립니다. 하지만 비록 여러분의 기술이 조금 서툴더라도 당신을 정말 행복하게 해주고 싶어 당신의 모든 것을 아끼고 사랑해 라는 뜨거운 진심으로 다가간다면 아내는 그 마음을 느끼고 자신의 가장 깊은 곳을, 그 비밀의 정원을 활짝 열어줄 것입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오늘 밤도 여느 때처럼 잘못된 방식으로 아내에게 상처를 주고 스스로 좌절하는 밤을 반복할 것입니까? 아니면 오늘 밤 깨끗이 씻고 아내의 손을 잡으며 이렇게 용기 내어 말해 보시겠습니까? 여보, 오늘 내가 당신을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여자로 만들어주고 싶어. 나를 도와줄 수 있어? 나의 무지를 인정하는 용기, 그리고 아내를 다시 새롭게 사랑하려는 의지. 이 두 가지만 있다면 여러분은 반드시 변할 수 있습니다. 100세, 100세까지 행복할 수 있습니다. 미루지 마십시오. 바로 오늘 밤부터 시작하십시오. 최고의 정력제는 약국에 있는 비아그라가 아닙니다. 진짜 최고의 정력제는 여러분의 아내를 향한 사랑과 배려 속에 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여성의 몸은 정복해야 할 전쟁터가 아니라 함께 영원히 거닐어야 할 아름다운 정원입니다. 힘으로 파고드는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초대받아 들어가는 곳입니다. 오늘 밤 아내의 손을 잡고 그 아름다운 정원을 천천히 정성껏 산책해 보시기 바랍니다. 함께 걷는 그 시간 자체가 여러분이 도달해야 할 가장 중요한 목적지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신 분들 중 정말 오늘 밤 실천해 보실 분들은 댓글에 숫자 1, 5, 7 혹은 3, 4을 남겨주십시오. 그 작은 다짐 한마디가 누군가의 마음을 다시 밝히는 등불이 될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감대 구독과 좋아요, 촌 알림 설정들 해 두시면 여러분의 부부 관계를 기적처럼 변화시킬 더 깊고 은밀한 이야기들이 계속해서 도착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밤이 사랑과 행복 그리고 뜨거운 쾌감으로 가득 차기를 박지연 박사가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